안녕하세요. 특수함TV입니다. 오늘 제가 산소 절단할 때 나가서 산소 절단을 하거나 아니면 현장 공장 안에서 산소 절단할 때 나 산소 용접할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산소고요. 이게 LPG입니다. 자, LPG는 요거 LPG고요. 요거 산소인데, 산소는 보통 저희가 밖에 나가서 절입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이게 새파란 게 이게 산소이기 때문에 산소를 이렇게 해서 니플을 처리합니다. 요거는 시계 방향입니다. 시계 방향으로 해서 이 절여합니다. 하고 LPG는 시계 반대 방향입니다. 시계 반대 방향. 일단 풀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 풀었잖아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왼나사죠. 왼나사 줘야 돼요. 이렇게 저고 그리고 이걸 이제 만약에 나중에 뭐 절단할 때 이제 두꺼운 철판을 자른다. 그러면은 보통 열어볼게요. 산소 같은 경우는 새파란 부분에 한 1.3 정도가 되는데, 만약에 두께가 두꺼운 같은 경우는 압을 3개 해야 돼요. 3개 되고, 요거는 이쪽 부분은 이제 산소 있는 양이고, 요거는 압입니다. 압을 올리고 나이 낮추고 그 사용하는 겁니다. 그 요것도 열고 열잖아요, 그죠? 열면은 요것도 새파란 부분 맞췄고, 만약에 압을 3개 하고 싶다 그러면은 오픈 돌려서 오른쪽이죠. 오른쪽 돌려서 절단이 됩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찍은 이유가 뭐냐니까, 어제 제가 포크레인을 공장에서 용접하는데 두께가 20D 될 거예요. 20D 되는데 제가 이걸로 잘라드렸거든요. 잘라드렸는데 그 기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이 두꺼운 것도 뭐 잘라가게 내가 그랬죠. 저는 원래 철강회사에서 집이 큰 거 있잖아요. 두께 많은 거 이런 것도 잘라봤기 때문에 뭐 저는 20D, 30D, 50D 이런 거는 제가 잘 자르기 때문에 그래 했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니까 자를 때 어떻게 압을 조절을 이렇게 산소나 LPG를 조절을 얼마만큼 하냐에 따라서 두께가 나가는 건데, 그걸 제가 2부는 제가 또 오늘 이거는 1편 찍고 20편 때 내가 또 다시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올려서 하고, 그리고 제가 또 할 것은 뭐냐니까 요거 팁 있죠, 그죠? LPG 이게 앞에 하구 이거를 어떨 때 쓰냐? 이걸 또 1번, 2번, 3번 했습니다. 여기 보면 2번 있죠? 이렇게 2번. 요게 2번이에요. 그 3번도 따로 있고, 요건 1번이고. 이렇게 1번, 2번, 3번이 하고 있는데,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산소 절단할 때는 2번을 씁니다. 2번. 1번, 2번, 3번 중 2번을 하고, 좀 두께가 두껍다 하면은 2번 이랬습니다. 그리고 차이가 뭐냐 하니까 1번, 2번, 3번 하고 차이가 뭐냐니까 1번은 2번보다 요 하구 안에 있잖아요. 안에 요 심 있잖아요. 그죠? 요게 1번보다 2번 넓고 2번보다 3번 넓어요. 근데 나중에 제가 보였지만 3번 같은 경우는 제가 이거 꼽아서 하게 된 게 어떠냐니까 이게 구멍이 나오는 구멍이 넓다 보니까 산소절단 하면 잘 안 돼요. 파먹는다 해야 되나? 뭐 어떻게 잘 안, 이쁘게 안 나와요. 그 대신 이제 3번은 어떻게 사용하냐면은 요 하고 3번 어떻게 쓰냐면 뭐 산소 예열할 때 뭐 철판을 예열할 경우에는 3번 쓰고 그렇게 하지 보통 2번으로 제가 많이 사용합니다. 하고 그리고 요거 앞에 하구를 바꾸는 방법인데 요것도 제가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 이 하구 바꾸는 것도 어떤 경우에 바꾸냐니까 한 번씩 안에 여기 막히는 부분에 구멍이 막히는 경우에는 제가 이런 식으로 요거 구멍 뚫는 구멍 이게 뭐냐니까 산소 절단 하구에 막히는 구멍을 뚫는 건데 이쑤시개 똑같죠, 그죠? 이렇게 됐습니다. 요게 철물점 하는 게 2,000원인가 3,000원인가 얼마 안 해요. 이거 사와서 이렇게 안에 요거 구멍을 넣으면 돼요. 이렇게 넣고 난 뒤에 안 된다 그러면 이걸 바꿔야 되겠죠. 한 번씩 절단하다가 탁 탁 탁 탁 소리 난 거예요. 이게 그냥 안에 뭐 막혀서 그런 건데 그것도 한번 뚫으시고 그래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하는데 요거 교체 방법을 어떻게 하냐니까 제일 위에 거 있잖아요. 요거 풀면 돼요. 잠시만요. 그래서 위에 거 있잖아요. 그죠? 위에 거 요거를 풀면 돼요.
요거를 풀고, 풀었죠, 그죠? 풀고, 조립할 때는 요거 새 거거든요. 아, 그리고 요 안에도 있어요. 이게 LP 2번이고, 요 안에 글자에서 LP 2번이 이제 이게 하구가 2번짜리고 LP 3번 3번짜리 있어요. 요게 이제 안에 이제 호수 틀린 건데, 조립할 때는 요 새 거거든요. 안에 여기 흰 게, 흰색 요게 뭐냐니까 이게 실이에요. 실. 공기 새지 말한 거겠죠. 조립할 때는 어떻게 하냐니까 요렇게 조오고, 요 밑에 중간 부분 있잖아요. 중간 부분 요거 있잖아요. 큰 거 중간 밑에 있잖아요. 중간 부분 요거를 조옵니다. 조을 때는 꽉 조오고 해야지. 그리고 마지막 요 위 제일 위 부분에 요거 위에 거 요거죠. 요거 조으면 됩니다. 요래 하면은 잘 됩니다. 만약에 LPG가 틀었는데 만약에 탁탁탁 소리가 안에 소리가 난 건 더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다시 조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면 되고, 제가 이 편은 내가 따로 제가 이제 산소 절단하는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